제 눈썹이 없습니다, 오늘. 어? 맞아. 나 눈썹 결 타고났어. 그리듯이 막 이렇게 이렇게 하면 안 되고 그냥 약간 손에 힘을 풀고 약간 나 화가다 이렇게 이렇게 싹싹. 뭔지 아시죠? 너무 길게 하면은 여기 관자놀이랑 붙어버리면 안 된다. 너무 개성 있어지면 안 된다. 눈썹 탈색하는 것도 추천드리고 해소가 되셨길 바라며. 여러분, 오늘 뭐가 좀 없지 않아요? 제 눈썹이 없습니다, 오늘. 눈썹 어떻게 그리냐고 문의가 너무너무 많아가지고 거두절미하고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도구는 요거 전에도 보여드렸던 면적이 좁은 요 부분으로 딱 이렇게 되면은 제 눈썹이랑 이렇게 딱 선이 맞거든요. 근데 제가 이거를 이걸 꼭 사세요, 꼭 이거여야만 돼요 하는 게 아니라 저는 이거밖에 없고 집에 그냥 아무거나 얇은 브러쉬 있잖아요. 내, 내 눈썹 굵기보다만 얇으면 돼. <laughs> 이렇게 하던데 뷰티 그거 보니까 그냥 적당히 해가지고 이렇게 해줘요. 앞에를 진하게 하면 안 돼요. 눈썹은 앞에를 진하게 하면은 사람이 갑자기 확 촌스러워져. 지금 그 한번 이렇게 이렇게 죽여놨어요. 원래 이렇게 막 아픈 사람처럼 이러는 컬러는 아니고 내 눈썹 원래 결대로 그냥 슥슥슥슥슥 해줘요. 반대쪽도 앞에는 힘을 좀 빼고 여기서 그냥 슥슥슥슥슥. 벌써 벌써 뭔가 생겼죠? 꼭 이 컬러를 하는 게 아니고 뭐 요런 컬러, 약간 이런 컬러 있잖아요. 섀도우 키트 같은 거 이제 보면은 누가 봐도 요거는 베이스로 해라 하고 있는 그 컬러 있잖아요. 그냥 그걸로만 해주면 되거든요. 포인트가 저는 무조건 제 머리에 이제 헤어 컬러보다 눈썹이 연한 거를 선호해가지고, 그리고 요거 브로우 펜슬, 이거 진짜 유명한 그 슈에무라. 그냥 또 이게 막 좋아서 이게 제일 좋다, 내가 다 써봤는데 이게 제일 좋다 이게 아니고 그냥 저, 제가 살 때는 이게 제일 유명했어요. 눈썹 꼬리 연장선으로 사용하는 거라서 이 세월의 흔적 이거 그냥 취향껏 마음에 드는 브랜드로 사세요. 컬러는 엔간하면은 밝은 걸로 사면 된다. 왜 연장을 해주냐? 지금 보시면은 약간 답답하지 않아요? 사람이 좀 인심이 좀 야박해 보이고 그러지 않아요? 앞에는 거의 안 건드려요. 그냥 내가 원하는 그 모양이 있잖아. 이 정도? 됐나? 그리듯이 막 이렇게 이렇게 하면 안 되고 그냥 약간 손에 힘을 풀고 약간 나 화가다, 나 약간 미대 준비한다, 약간 이런 식으로 약간 좀 이렇게 이렇게 싹싹. 뭔지 아시죠? 미술학원 다녔던 게 이런 데 좀 도움이 돼요. 옛날 소묘할 때 다 했던.
다 했어. 멀리서 한번 봐줘야 돼. 이렇게 짝짝인지 아닌지 봐줘야 돼. 결 정리만 해줘요. 앞에는 위로 살리고 여기서부터는 넘겨서 이렇게 이렇게 찍찍하면 안 되고 약간 내 원래 눈썹이야 이거. 원래 내 눈썹 결이 이래. 예쁘지? 이런 느낌. 짜란! 순서를 정리를 해보자면 첫 번째는 우선 내 눈썹이 정리가 돼 있어야 돼요. 여기 밑에 전 어딨어 어딨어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이렇게 싹 이렇게 해주고 또 이걸로 이렇게 싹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. 자, 그럼 됐어요. 자, 첫 번째 눈썹 정리를 내가 원하는 모양대로 먼저 해놓는다. 두 번째, 앞에는 그냥 여기가 시작이야 이런 느낌. 저 여기가 앞이에요 하면 안 되고 어, 저 여기서 시작해요 이런 느낌. 뭔지 아시겠죠? 한번 앞에 딱 맥만 짚어줘. 이렇게 탁 해서 싹 하고 여기서부터 이렇게 탁탁탁탁탁탁탁 뭔지 아시겠죠? 그리고 세 번째, 그냥 연한 컬러의 펜슬로 요 끝에 나는 원래 눈썹이 이렇게 마음이 넓은 사람처럼 여기까지 있어. 연장 안 했을 때보다 좀 뭔가 음... 여기 여백도 좀 뭔가 채워주는 것 같고 그런 느낌이 있잖아요. 그쵸? 그걸 노린 거야. 나 얼굴 여백이 좁아. 나는 이렇게 이목구비가 시원시원해. 마치 내 마음처럼. 막 약간 이런 느낌. 너무 길게 하면은 여기 관자놀이랑 붙어버리면 안 된다. 너무 개성 있어지면 안 된다. 음, 그 정도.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? 저 사람 눈썹결 왜 이렇게 예뻐? 어? 맞아. 나 눈썹결 타고났어. 되게 바르고 예쁘게 났어. 이런 느낌. 그걸 위해서 이렇게 빗질 한번 해달라. 앞에는 좀 힘주고 여기서는 그냥 어 선이 미끄러지네 이런 느낌으로 이제 마무리 해주시면 돼요. 내가 만약에 너무 진해서 스트레스다 그러면은 눈썹 탈색하는 것도 추천드리고 해소가 되셨길 바라며 저는 또 마무리를 해보겠습니다. 안녕!